이게 이 작품으로 이제 데뷔 처음, 저도 사실 주영 씨를 본격적으로 알게 된 게 더 글로리였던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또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만
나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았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. 진짜야, 동훈아. 못 샀니? 어, <laughs> 남친이. 이게 제일 비싼 거라면서요. 수선이나 해놔요. 가슴 낚여!
이거 제일 크네.
어떡해, 더 커요. 나 너무 좋아.
이 글로리가 오디션이 꽤 길었다고 그래요?
네.
오디션은 얼마나
제 기억으로 아마 두 달 가까이 거의 매주 뵀어요.
했어요?
감독님하고 작가님 같이요?
네.
아.
같은 대본으로 하는데 왜 나를 빨리 안 떨어뜨리시지?
그러니까 떨어뜨릴 건 빨리 떨어뜨리고 합격시키고 뭐 합격시키시면 좋은데
<laughs> 음. 네. 희한하게 별다른 코멘트가 없었거든요.
없어요?
예. 그냥 다음 주에, 예.
자, 오늘 주영 씨 대본 한번 읽어보세요.
네.
그러면 읽어, 읽으셨어요.
음.
그러면 아, 수고하셨습니다.
그리고 다음 주에 또 보는 거예요.
<laughs>
그러면
그러니까 오디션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저랑 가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, 근데 이제 그 인물을 제가 얼마나 더
어.
해석해서 오느냐.
예, 표현할 수 있을지 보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게 사실 도대체 내가 뭐 코멘트라도 해주시면 그걸 이제 수정해서 가는데 그런 얘기도 별로 없으시고.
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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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렇게 계속된 오디션 끝에 어느 날 진짜 본인 입장에서는 좀 한계치에 도달을 해서 갔는데 이때 좀 결정적인 일이 좀 있었다면서요.
그러니까 주영 씨 잘 지냈어요? 라고 감독님 여쭤보시는데 네, 네, 너무 밝은 얼굴로 잘 지냈어요?
아, 갑자기 그날은 네.
그랬는데 속에서 내가 잘 지냈겠냐고.
어. 어.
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뭐 같이 지냈어요?
그래서
라고 <laughs> 네.
아 진짜?
그러니까 어, 어, 좀 약간 비속어를 좀 섞어서.
네, 저 뭐 같이 지냈어요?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. 근데 그 모습을 너무 좋아해 주셨던 거죠. 그러니까 그랬었어야 했어요, 그 캐릭터가.
아. 어. 그러니까
너 됐어, 연진아.
이게 이제 지연 씨도 예전에 나와서 그 얘기했잖아요. 그 미팅 때 그 지금처럼 예.
음.
<laughs> 좀 세게 말해가지고 캐스팅이 됐다고.
음, 음, 음.
예.
감독님이 어 연진이는 어떤 인물인 것 같아? 라고 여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음, 어떤 매력을 제, 내 어필, 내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까?
어.
연진이스러운. 어, 연진이는 그냥 그냥 뭐 아닌가요? 제가 이랬단 말이에요.
와 대박.
근데 그게
어, 야, 와, 어 좋다.
야.
네.
그러니까 두 분이 또 어떻게 보면 공통점이 감독님이 그런 스타일의 어떤 어, 화법을 굉장히 좀 좋아하시나? 예.
아니, 근데 너무 좋아해 주셔서
음.
야,
왜 이렇게 또 좋아해 주시지? 이랬는데 이건 거지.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제 경직되고 긴장도 많이 하고
그래.
음.
실수 안 하고 싶으니까 사실 저는 더 편한 사람인데 지금도 그것들을 다 그냥 보신 것 같아요, 감독님이.
아, 그게 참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욕을 어, 예를 들면 첫 만남에 했으면 뭐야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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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그렇지.
어, 이랬을 텐데 주영 씨를 지금까지 꾸준히 봐왔잖아. 두 달 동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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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이 친구가 성실하게 그래도 한마디 불평불만도 없이 하니까 마지막에는 됐어.
음. 음. 음.
내가 원했던 그 캐릭터.
음, 음.
예. 아니 근데 어쨌든 그 작품도 작품이지만 뭐 여기 출연하신 모든 분들의 연기가 정말 뭐 또 많은 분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만 이제 주영 씨 연기 정말 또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.
아, 대단했죠. 네.
도대체 저, 저 사람 누구냐? 저 배우 누구냐? 예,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습니까, 이 작품이?
작품은 잘 될 줄 알았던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네, 작품 약간 너무 재밌었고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저는 플레이어이기도 하지만 바라보고 있는 또 관객이기도 하잖아요.
음. 음.
근데 현장에서 저희는 정말 다 사활을 걸고 정말 절실하게 했거든요.
아.
어.
감독님한테도 제가 궁금해서 여쭤봤어요. 어떻게 이 팀을 꾸리실 생각을 하셨는지, 뭘 보셨는지 했더니 절실함이라고 얘기해 주셨어요. 어, 그 속에 있는 그 절실함이 필요했는데 그 사람들이 모여서 저희는 사이가 너무 좋은데도 현장에서 사담 나눈 적도 없고 준비해온 거 탁 하고 탁 하고 모두가 이게 잘 돼야만 하고 내가 피해를 주면 안 되고 이런 마음으로 진짜 음, 열심히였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.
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. 저 끝날 때까지 확신이 없었어요,
어.
어.
사실.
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들어가서도 확신이 없었고 끝날 때도 확신이 없었고 그냥 뻔뻔하게 확신 있는 척 <laughs> 하고 현장을 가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그런 걸 이제 감독님이 잘 잡아주셨고.
음. 어.
야, 그러니까 또 그런 작품이 나오는 거네.
네. 네, 네.
같이 이제 출연하셨던 뭐 혜교 씨, 지연 씨하고도 지금까지도 뭐 굉장히 좀 친하게 또 연락을 하고 지내신다고 그래요?
네. 얼마 전에도 만나고 작품 다음 거 들어가는 거 고민도 같이 하고 진짜 편하게 보는 사이 저희.
어.
네, 네.
그래요, 그래요.
너무 잘 먹거든요, 저희.
음.
그래서 만나면은 뭐 늘 그냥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러면서 또 스트레스 풀고.
아.
음.
근데 안주 이십 개를 시켜요?
어?
그런 어디 포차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뭐 굴도 한 접시 나오고 뭐, 뭐
아. 어, 있죠, 있죠.
네네네네네네.
있잖아요. 그럼 뭐 먹다 보니까 안주가 아니라 식사를 한 거죠, 저희는. 어, 조금 조금씩 나오는 거 한 다섯 접시 먼저 이렇게 시작해볼까?
어.
그래도 금방 먹어.
아니 근데 제 지금 이제 차주영 씨의 전성기를 만드는데 많은 분들의 또 도움이 있었겠지만 물론 이제 팬 여러분들의 또 응원이 한몫을 했다고 그래요. 그 주영 씨의 팬이 운영하는 채널이 있는데 차주영 붐은 온다. 이게 화제가 되면서 격없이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팬이 만든 영상 때문에 차주영 씨 팬 됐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
어. 와.
플래카드 하나 만들어.
어머 어머. 플랜카드. 아.
감사합니다. 어머, 감사합니다.
예.
이런 거는 또 어떻게 준비해? 잠깐만, 일로 와. 소식 하나 전해주고 싶어가지고 원경이랑 영화 하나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준비해주느라 고생하는데 얘기해주고 싶어요.
촬영장에 온 팬을 택시 태워 보내주고
너무 얇게 입었다 근데. 여러분, 레이디스, 레이디스. 잘 부탁드립니다.
출발하시면 돼요. 예, 예.
감사합니다. 잘 가. 우리 또 봐요. 또 만나. 조심히 가.
어떻게 가 여기서 집까지. 내가 차 불러줄게.
너네만 핸드폰 있냐?
엠티 간다고 이제 새우장 챙겨주고. 야, 이거 새우장까지 챙겨주셨어요?
엠티를 간다는데 그냥 뭐 맛있는 거 좀 주고 싶은데 제가 그 새우장 먹는 걸 알았었던 거죠, 팬분들이.
와. 어, 어. 음, 음, 음.
그래서 그거 음, <laughs> 네.
그럼 내가 좋아하는 새우장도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.
야.
어.
저는 이런 사랑을 내가 이렇게 정말 느껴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저희 부모님보다도 더 큰 사랑을 <laughs> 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.
음. 어. 아, 그래요?
맹목적인 격려를 해주고 응원을 보내주지.
어.
저는 인간관계가 좀 좁고 깊은 편인데 제 사람들인 것 같다라는 마음이 저는 좀 이미 들어와서 진짜 큰 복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.
어.
어, 네, 내 사람을 어떻게 본의 아니게 어, 음, 얻은 것 같아서. 팬들 생각하면 정말로 울컥울컥 할 때가 많아요.
아, 그럼.
예, 예, 예.
아니 근데 주영 씨가 팬들을 보면은 그 일이 없을까 봐 그렇게 걱정 좀 많이 하신다고 팬 여러분들.
네.
예.
진지하게.
예.
<laughs> 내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그 시간을 내서 와주시는 게 조금 이렇게 좀 자유로우신 분들일까?
아.
어, 어떻게 이렇게 시간을
어. 그렇지. 낮에 막 이렇게 현장에 오시기도 하고 걱정이 되지.
네, 나 잠깐 정말 예, 꼴랑 잠깐 보려고 하루를 통으로 비운다고?
맞아, 맞아. 아, 근데 실제로 그런 걱정이 들거든요.
네. 네. 아니, 오늘 무슨 요일이죠?
어, 우리 만든 거 있는데.
일을 안 하는 거야, 정말?
멈췄었어.
이러면 안 돼. 학교를 가고 빨리 일 가야죠.
아, 이거 하고
때문에 다른
진짜 진짜 아이 프로 언니 언니 섞여서
일도 안 하는데 돈이 좀 있나 봐.
저 죄송한데 일을 안 하.
예, 그래서 어, 커피차를 보낼 때 근로소득으로 보낸 커피차 이렇게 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. 우리도 다 잡이 있고, 예.
어, 아, 그렇다면 좀 한결 마음 편해지네요.
<laughs> 우리도 알아서 우리 인생 살고 있으니 우리 걱정하지 마시라고. 예, 그죠, 그죠.
네.
어, 이런 거 좋네요.
근데 이걸 보고도 사실 언니 우리 일 안 한다 생각하고 있잖아.
어, 근데 조금 의심스럽긴 해.
음, 확인을 좀 해봤더니 저보다 훨씬 음, 똑똑하시고 멋있는 직업을 갖고 계신
그잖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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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어.
아, 그럼, 그럼 많, 많아요, 그런 분들.
분들이더라고요.
많아요.
예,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을
네.
음, 내려놓았죠.
내가 감히 <laughs> 내 거나 열심히 하자 좀 놔도 되겠다.
어.